대학교를 9년을 다녔습니다. 학사 경고를 4번을 받았고 F를 20개를 받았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월드 오브 워크래프트를 한마디로 얘기하자면 저의 인생의 동반자.
형수님이 들으시면 약간 섭섭해.
아, 이건 컨텐츠적인 측면이라고.
게임의 중심은 사람입니다. 아제로스 영웅들의 모니터 밖 리얼 라이프 이야기, 포션 겜터뷰 인생와생! 두 번째 아제로스 영웅이시죠? 위즘님 만나보겠습니다.
와우죠. 위즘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위즘이라는 필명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네. 캐릭터명은 아니고요. 캐릭터로 사용하려기보다는 제 자신을 나타내기 위해서 만든 닉네임이고요. 웹툰 업계에서 일을 하고 있는데 웹툰 업계에서는 필명을 사용하는 게 굉장히 흔한 일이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웹툰 업계에서 사용하는 필명 외에 게임 업계나 이제 다른 컨텐츠 업계에서 사용하고 싶은 필명을 만들어 보니까 고민을 하다가 만든 게 위즘이라는 필명입니다.
현생 직업이 이제 웹툰 관련된 거라고 하셨는데,
아, 네네, 맞습니다. 네, 웹툰 관련해서 웹툰을 전문적으로 제작을 하고 있는 사람은 아니고 웹툰 작가라든지 그런 건 아니고요. 웹툰 관련돼 있는 웹진을 운영을 하고 있고 웹툰 제작하는 업체들이나 작가들을 상대로 컨설팅이라든지 이제 자문 그런 것들을 하고 있습니다. 네, e스포츠 업계에서도 일을 했었었는데요. e스포츠 업계에 있다가 지금 웹툰 업계로 옮긴 이유는 게임과 관련돼 있는 업무를 하잖아요.
그렇죠.
그러면은 어떻게 보면 게임을 더 많이 할 것 같은데 반대로 게임을 더 못하게 되더라고요. 죽음을 맞이했을 때 가장 후회할 것은 지금 현재부터 앞으로 정말 좋은 게임들을 하지 못한다라는 거, 그거에 대한 아쉬움이 저는 굉장히 사무칠 것 같거든요.
하지 못하고 가는 게임이 아쉬워서 웹툰을 좋아해서 웹툰 업계에 계시는데, 웹툰이 이제는 조금 약간 일이 되고 오히려 지금은 게임을 좀 더 편하게 하실 수 있겠어요.
그렇죠. 네네. 네네, 그쵸. 네네. 어둠 땅을 지금 지키기 위해서 노력을 하고 있죠.
<laughs>
GTR로 지금 주말에 영웅 예약을 해놨습니다.
아, 예약해놓으셨군요.
아, 네네. 웹툰도 즐기기 위한 작품하고 분석을 위한 작품을 구분해서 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제 소년탐정 김전일 이런 추리 만화 좋아하거든요.
세일러문, 빨간 머리엔 이런 거 좋아하시는데
네네네.
천사소년 에티,
아, 네네네.
그런 거 좋아하시잖아요.
세일러문저 이런 거 좋아하거든요. 혹시 저와 같은 사람에게 추천해줄 만한 웹툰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네네. 지금 말씀하신 장르는 순정 장르잖아요.
그쵸.
로맨스 순정 장르는 굉장히 지금 폭이 굉장히 넓습니다. <laughs> 장르적으로도 여러 장르들이 있고, 예를 들어 피폐물이라는 장르도 있고.
피폐물이요?
네네.
피폐? 어떤 장르죠?
네, 피폐. 아, 그걸 검색을 해.
<laughs> 와우.
네네.
언제, 왜 시작하셨습니까?
RPG 매니아라는 웹진을 만들어서 운영을 했었었거든요.
네.
저는 이제 거기에 필진으로 참여를 했었었고요. 그때 이제 진행했던 프로젝트 중에 하나가 그 월드 오브 워크래프트 공략 사이트를 만드는 거였습니다. 이제 와우 풀포라든지 와우 인벤 같은 와우 RPG 매니아 라는 이런 걸 만드는 이제 작업을 하기 위해서 close beta 때부터 이제 저와 이제 한 명이 같이 해서 게임 웹진은 아무래도 게임 공략이 메인이 돼야 되기 때문에 얼라이언스는 아니고 이제 담당이 호드였기 때문에 호드의 20렙까지 거의 모든 퀘스트 동선은 다 이제 외우고 있었었죠.
와우 불포. 그렇죠. 아, 그렇죠.
열심히 공략을 만들다 보니까 사이트가 사라졌어요.
아, RPG 매니아라는 사이트가 그렇게 와우를 시작하셨는데 계속 재미를 느껴서 계속 하시게 된 건지.
네, 사이트가 사라지고. 네. 네네. 그렇죠. MMORPG라는 장르에서 재미를 가장 많이 느꼈던 게 와우였던 것 같고요. 그 전에 했던 MMORPG 게임 같은 경우는 어떻게 보면 약간 싱글 플레이 같은 접근, 혼자서 약간 플레이하거나 필요할 때만 이제 소통하는, 딱 그쵸.
파티 플레이 이런 게.
그 정도에서 머물었다고 하면, 와우 같은 경우는 어쨌든 간에 다른 사람들하고 같이 커뮤니케이션 하면서 게임한다라는 재미를 그때 느꼈습니다. 네.
본인이 생각하시기에 나의 와생 직업상 나한테 가장 어울렸던 직업은 뭐였는지.
원래 저 메인 캐릭터는 원래 사냥꾼이었습니다.
사냥꾼.
Close beta 때 사냥꾼이 좀 늦게 나왔거든요. 클베 때 사냥꾼 특성이 없었습니다. 특성이 없은 상태에서 그걸로 이제 만렙을 키웠던 거예요.
그냥 기본 스킬만으로.
네, 그쵸. 엄청 힘들었어요. 막 만렙인데 40렙 애들한테 뜯겨 맞고 <laughs> 그 힘든 사냥꾼을 같이 플레이했던 그 당시 예체야키만 데리고 다녔었거든요.
아, 펫으로?
펫. 네, 펫으로. 그 펫을 이제 처음에 이제 꼬셨던, 퀘스트를 했던 그 장소에 가서 이제 사실 이제 소환 해제, 걔를 보내주던 그 노을 장면이 아직까지 잊혀지진 않아요.
네. 아,
썩종 직전에 소환해제라는 말이 되게 뭉클했어요, 순간.
네네.
그렇죠. 다시는 못 보는 펫인 거잖아요.
그렇죠. 이제 본섭에도 이제 예치아키가 나오겠지만 사실상 그때 예치아키하고는 다른 예치아키다 보니까 월드 오브 워크래프트라는 게임이 서버가 종료가 되면 아마 그런 느낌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들어서.
네. 맞습니다. 혹시 와우 관련된 분들을 현생에서도 뭐 만나신 적이 있었는지.
아유, 만났죠. 금년에 만났던 분 같은 경우에는 가끔 방송을 하시는 징표다스표라는 분 계시는데 양꾼만 하시는 분 계세요.
아, 네네네.
인던에서 이제 만나서 이 길드도 없으시길래 꼬셔가지고 같이 해서 하자 했던 게 인연이 돼서 같이 지금 길드에 소속돼 계시고요.
네. 같이 하자. 꼬시셨군요.
네, 그렇죠. 그 다음에 이제 포션에서 운영하고 있는 그 IT 플러스 있잖아요.
네.
거기서 이제 장비도 맞춰가지고 세팅까지 해드리기도 했었었고요.
아. 지금 얘기가 나와서 말씀드렸는데 IT 플러스에서 또 위즘님도 <laughs> 컴퓨터를 많이 제품을 사셨잖아요.
네네. 네네. 아, 네네. 제가 웹툰 업계에서 일을 하면서 작가님들이나 제작업체들한테 이제 여러 자문 저한테 요청을 오는 것 중에 하나가 이제 PC 관련돼 있는 거거든요. 작업하시는 분들에서의 중요한 거는 사실 안정성. 그래서 신뢰할 수 있을 만한 업체에서 그다음에 신뢰할 수 있을 만한 이제 퀄리티 이제 품질로 조립이 될 수 있는 것인가, 이런 부분이 중요하다 보니까 말씀드리진 않았지만 IT 플러스를 선택하기 이전에 좀 여러 업체들을 다 같이 가서 방문해서 다 비교를 다 해봤었습니다.
그렇죠. 비교. 네.
IT 플러스를 당시 이제 신뢰할 수 있을 만한 업체다라고 생각을 해서 그 다음부터 이제 계속 IT 플러스를 통해서 이제 저 견적만 뽑아서 드리고 있습니다. 돈 안 받아요. <laughs> 네.
약간 연결해드리는.
네, 그렇죠. 그리고 나서 지금까지 뭐 불만 사항이 단 한 건도 없었어요. 아, 네.
다행이네요. 저희 이번에 또 IT 플러스가 포션 플러스로 이름을 변경하면서 네, 여러 가지 또 마케팅 준비도 하고 있으니까 앞으로도 많은 이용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포션 플러스요? 네네. 아, 네네.
IT 플러스가 포션 플러스로 새롭게 단장했습니다. 가성비의 끝 완제 PC부터 원하는 사양을 합리적인 가격으로 쉽고 빠르게 추천해드리는 온라인 견적은 기본, 와우저들을 위한 와우 에디션과 포션 회원분들만을 위한 특별한 AS 서비스까지 새 단장을 맞이하여 다양한 프로모션 및 이벤트도 준비 중이오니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포션 플러스!
와생 때문에 현생이 힘들었던 적은 없으신지, 예를 들면 약간 현생에 좀 소홀해질 정도로 게임을 즐기셨던 적이라든지.
대학교를 9년을 다녔습니다. 학사 경고를 4번을 받았고요. F를 20개를 받았었습니다. 네.
그게 다 와우 때문인가요?
그 중에 와우가 많은 부분을 차지하죠. 네. <laughs> 네.
와우가 현생에 굉장히 큰 위협을 끼쳤네요.
끼치지 않았다고 제가 말씀드리기 좀 힘들고. <laughs> 네.
네.
이렇게 여기까지 말하겠습니다. 네. 이 정도면 됐을 것 같아요. 네.
다음 준비된 질문이 와우가 인생에 끼친 영향은 무엇입니까?
네.
인데
<laughs> 네. 아, 네. 이 정도면 충분하지 않을까 싶고요.
이미 대답이 된 것 같습니다.
네네.
하지만 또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게 와우에서도 또 좋으신 분들도 많이 만나고 배운 것도 많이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되는데요.
아, 네네네. 아, 정말 좋은 분들 많았죠. 사실 귀태님도 사실 와우에서 만난.
그럼요. 저도 와우를 통해서 우리 위즘님을 만나고,
네, 그렇죠. 네. 전 방송하시는 분들한테 항상 감사한 마음이 있습니다. 일반적인 사람들이 좀 더 게임을 쉽게 접할 수 있는 하나의 문화는 스트리밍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게임을 내가 하고 있는 게임 플레이를 대중들한테 보여주면서 소통하는 것 자체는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사실 그렇게 플레이하시는 분들한테 굉장히 감사해하고 있습니다. 그런 면에서 포션에 많이 감사하고 있긴 한데, 이상하게 포션은 포션 대표님을 만나면 제가 많이 부상을 당해서, 네, 조금 좀 거리를 둬야 되지 않을까. 아, 감사한 마음은 감사한 마음인데 조금 거리를 둬야 돼. 네.
지난번에 한번 만나 뵙자라고 약속을 잡았는데 그때 이제 다리 발 부상을 당하셨죠.
그렇죠. 아까 올라오셨던데 보셨던 그 계단 있잖아요.
네, 네.
얼마 되지도 않아요. 한 10개 정도 되는 게 있어요. 그때 대표님 만나고, 아, 조만간 이제 포션 사무실 가서 인사도 드리고 좀 이제 인터뷰도 좀 하고 해야겠다라는 생각을 했는데 거기서 굴렀어요. 거의 2달 동안 외출을 못하는 상황이 됐죠.
그나마 이제 다리를 다치셨을 때는 그래도 앉아서 게임을 하실 수 있지 않았습니까?
아, 그렇죠. 네.
네.
게임만 했죠, 그때.
그리고 이제 얼마 전에 다시 한번, 지난번에 그렇게 해서 못 뵀는데 이번에는 한번 만나 뵙시죠 하면서 약속을 잡았는데 꼬리뼈 부상을.
<laughs> 네네. 아, 네네. 아, 네.
포션이랑 악연이시네요?
아직까지 아파요. 죽겠습니다. <laughs>
그 꼬리뼈 쪽이면은 앉아서 이제 게임하기에도 조금 힘드실 것 같아요.
처음에는 게임을 못했죠. 며칠 동안 게임 못하는데 게임은 하고 싶은데 못할 것 같으니까 여러 가지 방법을 썼죠.
네.
예를 들어서 이제 뭐 다들 아시는 치질 쿠션 이런 거 있잖아. 이런 것도 써보고 별의별 방법을 써봤는데 결국은 어떻게 게임을 했냐?
네네네네.
무릎 꿇고 게임했습니다. <laughs>
와우 말고 즐기셨던 게임은 뭐가 있으신가요?
저는 이제 전통 RPG 게임을 좀 좋아하다 보니까 발더스 게이트라든지 네버윈터 나이츠 같은 게임들을 주로 했었고, RPG 게임이라는 장르를 워낙 좋아하다 보니까 이제 JRPG 게임도 즐겼었는데요.
네.
당시 어린 <laughs> 저의 이제 인생 게임 모토 중에 하나가 게임 잡지에 나와 있는 게임은 다 해보자.
그때는 또 게임 자체가 되게 인기 있었잖아요.
게이머다. 네네. 아, 그렇죠, 네.
부록으로다가 게임 CD에 넣어서 주고.
아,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 많은 게임을 하셨는데 와우를 지금까지 하신 이유는?
애증이겠지만, 네, 결국은 스토리죠.
애증.
워크래프트 3에 나왔던 그 수많은 영웅들이 어떻게 살고 있을까? 롤플레잉이잖아요.
네.
그 안에서 이제 저는 하나 이제 뭐 그런트가 될 수도 있는 거고, 그런 영웅들의 서사가 어떻게 이어질 것인가에 항상 궁금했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까지도 와우를 즐기고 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또 그런 궁금한 게 와우가 사실 뭐 리치와 뭐 요 정도까지는 되게 스토리로 호평도 받았고 그랬는데 솔직히 말하면 요새는 조금 이제 혹평도 많이 받고 있잖아요.
네네. 네네. 아, 그렇죠. 네. 네네.
위즈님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이거는 이제 어떻게 보면은 다음 확장팩에 대한 기대 심리도 작용할 것 같은데, 격전 아제로스하고 지금 어둠땅까지는 어떤 느낌이냐면, RPG라는 것 세계는 이제 마스터가 있고, 마스터가 이제 꾸며놓은 세계관에서 플레이어들이 어떻게 놀 것인가라는 게 사실 RPG 핵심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렇죠. 맞습니다.
이런 MMORPG 같은 경우에는 결국 개발사가 마스터 역할을 한다고 생각을 해요.
세계관을 꾸며주는.
그렇죠. 근데 기존에는 이제 잘 이끌어 나가던 마스터가 격전 아제로스, 물론 그 전부터 삐그덕거리긴 했지만 격전의 아제로스 어둠땅 들어서는 뭐랄까 세계관을 만든다기보다는 내가 만든 사상, 내가 만든 생각을 너희들이 따라가야 돼 라는 약간 주입식으로 바뀌었다는 느낌이 좀 많이 강하게 들었었습니다. 반대로 이제 용군단 같은 경우에는 다시 초심으로 들어가서 내가 너희들이 놀 수 있는 공간을 마련해 줄 테니까 여기서 한번 뛰놀아봐 라고 얘기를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네, 그런 점이 지금 사실 용군단에서도 기대되는 점 중에 하나입니다.
그런 점이.
네.
이제 오랜 시간 같이 현생과 와생을 다 사시면서 어떻게 라이프 밸런스를 잡으시는지.
네네. 와우라든지 지금 일반적인 게임 라이프는 좋아하는 플레이어의 방송을 보거나 그 사람들과 같이 플레이하는 거라고 생각을 들거든요. MMORPG에서 가장 중요한 거는 나 혼자 즐기는 게 아니고 같이 플레이하시는 것을 개인적으로 많이 추천드리긴 하고, 그 다음에 기회가 된다고 하면 뭐 요즘에 이제 방송하는 것 자체가 시스템이 어려운 게 아니잖아요. 개인 방송하는 거를 틀어놓고 찾아오시는 한두 분하고도 이야기를 나눠보는 거, 이런 것들을 저는 항상 추천을 드리고 있습니다. 결국 이제 소통을 어떻게 잘할 것인지라는 거는 사실 대학교에서도 그런 걸 배우는데, 뭐 그런 일련의 이제 이론적인 것도 중요하지만 MMORPG는 사실 그런 면에서 굉장히 좋은 게임이라고 생각을 해요.
와생에서의 혹은 용군단의 목표가 있다면 또 개인적으로 어떤 목표를 가지고 계신지도 한번 말씀해 주시죠.
전 용군단에서 기대를 하는 거는 블리자드라는 마스터가 만들어 놓은 새로운 대륙, 새로운 세계관에서 이제 어떤 플레이 경험을 줄 것이냐라는 게 중요하다고 보고 있고, 포인트는 커뮤니케이션, 다른 유저들과의 어떻게 대화를 할 것인가에 대한 게 하나의 중요한 포인트라고 저는 생각을 하기 때문에, 네, 그쵸.
아, 역시나 소통이 중요하다.
그런 면에 있어서 다음 확장팩에서 기대하는 바가 조금 많이 크게 있습니다. 어렸을 때 약간 철없는 시대에는 목표가 게임 잡지에 나와 있는 게임을 다 해보자가 목표였다고 하면, 바뀐 목표는 뭐냐면 내가 죽음을 맞이하는 순간에 아쉬운 점이 있다면 그건 내가 죽음을 맞이하기 때문이 아니고 앞으로 나올 좋은 게임들을 하지 못한다는 게 너무 아쉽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laughs> 네.
언젠가는 이제 와우라는 게 끊어질 수도 있고, 아니면 그 전에 이제 저의 이제 인생이 이제 사실 마감이 될 수도 있겠지만, 월드 오브 워크래프트라는 이제 게임이 좋은 스토리텔링으로 인해서 계속 같이 함께 했기를 바라고 있고요. 그 외에 이제 더 좋은 게임들이 저 인생과 함께 좋은 경험을 또 만들어 나가길 개인적으로 좀 희망을 하고 있습니다.
보통 이제 이렇게 인생에서 인생의 목표가 뭐냐 그러면 뭐 명예로운 뭐 삶으로 살겠다 뭐 이런 얘기 많이 하셨는데 게임을 많이 하고 와우에서 재밌는 이야기 보고 싶다.
<laughs> 네네. 네네.
네,
결국은 자기 만족인 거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저의 만족이라는 거는 사실 그런 거죠.
네.
좋은 게임, 좋은 컨텐츠 이런 것들을 많이 경험하면서 저에 대한, 그쵸, 즐겁게 사는 것도 있고 저에 대한 만족도를 계속 높여나가는 거, 그것을 위해서 사실 일도 하는 거고, 네, 같이 이제 커뮤니케이션도 하는 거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즐겁게 살기 위해서. 맞습니다. 인생와생의 공식 질문이죠. 위즘님에게 와우란?
함께 하고 싶은 게임인 거죠. 인생에 있어서 중요한 거는 나와 함께 하는 게임이 중요하다고 보고 있거든요. 좋은 게임들은 계속 나오는데 인생의 동반자로서 지금까지 과거도 그렇고 현재도 그렇고 앞으로도 함께 할 만한 게임은 사실 월드 오브 워크래프트가 유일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월드 오브 워크래프트를 한마디로 얘기하자면 저의 인생의 동반자라고 이야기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형수님이 들으시면 약간 섭섭해하시지 않을까요?
아, 이건 컨텐츠적인 측면이라고 보고요.
아.
와이프 사랑해. 같이 내가 세게 돌아줄게.
<laughs> 다시 한번 출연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오늘 인터뷰 소감 어떠신가요?
웹툰 업계에 있으면서 인터뷰를 제가 많이 하는 입장이었고 이제 인터뷰를 이렇게 받는 입장이 되니까 많이 긴장되긴 하네요.
그렇죠.
<laughs>
마지막으로 위즘님 시청자분들께 인사해 주시죠.
월드 오브 워크래프트를 사랑하시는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포션 같은 좋은 사이트를 통해서 여러분들께 인사를 드리게 되었는데요. 인생의 경험에 있어서 와우가 그 좋은 경험을 드린 것처럼 많은 좋은 컨텐츠를 제공해 주시고 있는 트위치에 방송하시는 분들한테 항상 응원, 항상 이제 좋은 채팅으로 반갑게 맞이해 주시면서 같이 소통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인생와생 2회차 위즘편이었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